아, 요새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약간 긍정의 에너지가 필요해가지고 좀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해 주시는 분을 찾아서 왔습니다. 무한 긍정의 힘을 얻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무한 긍정의 신이시여.
버피님. 아이고.
<laughs> 무한 긍정 에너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많이 피곤하시다고.
아, 그래서 일단 너무 힘들어요, 요새.
아, 예. 무한긍정의 해피아트 캐릭터입니다.
아, 무한 긍정의 예, 에너지. 아, 감사합니다. 제가 행복해졌어, 갑자기.
아, <laughs> 여기
아, 갑자기 힘이 나. 아, 갑자기 힘이 나.
행복의 눈물.
아, 예, 행복의 눈물. 아, 만병통치약. 아, 무한 긍정. 아, 잠깐만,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까지 같이 온다고.
제가 끝이 아니라 저보다 에너지가 10배, 100배 높으신 그런 작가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아, 만나러 갈까요?
네, 같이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아, 가시죠.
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버핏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찰스장 작가님과 제이앤존의 제이 이사님 모시고 저희가 인터뷰를 나누게 됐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주 뵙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 워낙 제가 또 코인버핏님 채널 워낙 광팬이기도 하고, 예, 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팬입니다.
네. 아, 저야말로 작가님 광팬이고. 아, 감사합니다. 네. 일단 간단하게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가님 먼저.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여러 콜라보도 하고 있고, 미술 작가 찰스장 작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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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사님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앤존의 사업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류재혁 이사라고 합니다.
네, 제가 뭐 편하게 제이 이사님이라고 부르면 되죠.
네, 저희는 회사 내부에서 영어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제이앤존이 그럼 이사님 건가요?
네.
제이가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닙니다. 아쉽게도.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이앤존, 아니, 무슨 회사예요? 제이앤존이?
아, 제이앤존은 아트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라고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저희 회사 대표님이 20년 동안 전시, 그리고 해외 유명 작가들의 국내 전시회를 주관을 많이 하셨어요.
오. 오. 오.
그래서 오드리 헵번, 데이빗 라샤펠, 미스터 브레인와시 이런 이 유명한 전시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오.
그리고 최근에는 뭐 메가네스, 패션 일러스트레이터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오.
샤넬하고 콜라보레이션 많이 하셨던 분인데 그분도 한국에서 전시를 열었던 그런 회사입니다.
오. 와.
네.
네, 그렇게 쟁쟁한 아티스트들을 많이 이렇게 끌고 오시는 분인데 그분께서
예술가들.
맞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 NFT의 첫 번째 타자로서 찰스장 작가님을 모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다른 분도 아니고 찰스 작가님이죠.
아, 그만큼 우리 찰스장 작가님의 어떤 파워가 대단하다.
아유. 예, 예. 그렇죠. 예.
제가 너무 영광이고요.
네. <laughs>
매도 빨리 맞는 게 <laughs> 일단 좋다고.
네. 아, 네.
예, 먼저 제가 일빠따로 매를 맞으러 왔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이게 어떤 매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지금 하시려는 게 아크피아 NFT인 거잖아요? 이 아크피아 NFT가 뭔가요?
글로벌 유명 작가하고의 연결고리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아, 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 뭐 미술관이나 어디 가서 보실 때 해외 유명 작가들의 작품이 있는데 가격 보면 깜짝 놀라잖아요. 막 1,500만 원, 막 2,500만 원.
아, 그쵸. 못 사죠. 네.
자, 이제 이것들을 저희는 여러분들이 친숙하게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에 쉽게 구매할 수 있게, 그리고 그 예술을 쉽게 즐길 수 있게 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럼 그 말씀하셨던 거에서 그러면 이제 찰스장 작가님뿐만이 아니라 이 뒤에도 작가님들이 쭉 나오시는데 그게 글로벌 유명 작가님들이시라는 거죠.
맞습니다.
예를 들면 누가 있을까요?
지금 가깝게는 8월 달에 론칭하려는 거는 정병길 감독님의
영화 감독님.
네.
NFT 작품을, 예.
전병길 감독님이 어떤 거 분이죠?
정병길 감독님은 국내에서는 영화 악녀를 찍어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요.
네. 김옥빈 나왔던, 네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제 거기서 나왔던 오토바이 씬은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헐리우드에서도 그 씬을 오마주 해가지고 존 윅에서 그대로 재현을 했었죠.
네네네. 네.
그래서 액션 영화의 거의 대가 헐리우드에서 인정을 받고 계신 분입니다.
아.
그래서 그분이 이번에 저희 악녀를 컨셉으로 해서 NFT 작품을 론칭할 계획입니다.
네. 네. 또 누구?
가브리엘 홀링턴이라고 영국에 있는 작가인데요. 반스하고 콜라보레이션을 하셨던 이 작가분이시고요. 영국 작가세요.
네.
이분이 그리는 그림 자체가 굉장히 위트 있고 재미있어요. 풍자적이고, 그래서 작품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이제 사라 비슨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패션 뷰티 쪽에 꽤 유명한 아티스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스텔라 맥카트니에서도 근무를 하시면서 이쪽에 업력을 많이 커리어를 쌓으셨던 분이고, 그다음 디젤 아시죠?
네. 네.
뭐 청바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아이키아, 맥 코스메틱 이런 쪽에서 같이 콜라보를 하셨던 그런 되게 유명하신 분이어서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저희가 시안 보면 굉장히 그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예뻐서 저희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 네. 어. 아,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진짜 가장 유명한 그분 또 있더라고요.
그죠, 그죠.
맞습니다.
네.
러버덕으로 유명하신 플로렌타인 호프만이라는 작가입니다.
네. 야, 그 우리 잠실에 띄워졌던 그 노란 오리 때문에 사람들한테 엄청 유명해졌던 분이잖아요.
맞습니다. 그 노랑 오리죠. 맞습니다. 뭐 아시아에서는 사실 러버덕 모르면 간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야.
아마 오늘 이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다 아실 텐데요.
네.
그분의 작품을 가지고 저희가 이번 NFT로 발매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야. 근데 첫 번째 타자가 바로 우리 찰스장 작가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습니다.
아, 뭐, 그럼
아니, 근데,
네, 뭐.
그분이랑 거의 뭐 어깨를 지금 다들 나란히 하고 있다라고. 네.
조만간 같이 만나서 술 한잔 먹고. <laughs> 친하게 지내려고.
<laughs> 아, 그래요?
왜냐면 저 아크피아가 너무 좋은 게 사실 글로벌 아티스트들이 워낙 바빠요.
네. 네.
사실은 만나기도 힘들고.
네.
근데 그 작가들을 한 군데 또 묶어서 같이 교류도 할 수 있고, 앞으로도 모릅니다.
야. 네.
호프만이랑 저랑 또 콜라보해서 또 NFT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건 모르는 일인데 여러 가지들을 이 아크피아 안에서 그 구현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곳이죠.
네. 야. 야.
이게 요즘 말로 표현하면 힙합 레이블처럼 약간 그런 아트 레이블 이런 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핫한 아티스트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NFT도 발매하고 여기서 이제 컬렉터분들, NFT 구매하시는 컬렉터분들하고 적극적인 이제 소통도 이제 또 진행이 될 거고.
네. 아, 콜라보하고.
예.
야, 모여서 술 한잔 하실 때 저도 좀 불러주시면 홀더 찾아가겠습니다.
아유, 그럼, 예, 홀더 당연히 <laughs> 되시면 저희 우리 파티도 하고.
<laughs> 네.
근데 보통 전시를 하면 많은 분들을 이렇게 VIP 오프닝 소통하기 좀 힘들어요.
네.
몇 분들만 초대하고 소통하고 그다음에 전시로서 보여지는데 저희 이제 홀더분들한테는 그런 혜택들을 더 적극적으로 뭐 전시도 보실 수도 있고 와서 파티에 참여하실 수도 있고 뭐 작가랑 같이 이렇게 또 사진도 찍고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게끔.
네. 네. 야. 오. 오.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아크피아 NFT를 샀을 때 홀더 혜택이 뭔지 요걸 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걸 왜 사야 되는 건지.
찰스장 작가님의 이번 작품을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앞으로 저희 아크피아에서 <laughs> 론칭하는 모든 NFT를 구매할 수 있는 allow list가 되실 자격을 드리겠습니다.
야.
파격적입니다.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W list가 사실 저희는 allow list라고 해요.
아, 네네네.
Whitelist라는 게 미국에서 인종차별적인 이런 단어다 해가지고 요새는 그 단어를 잘 안 쓰려고 하고 allow list라고 하거든요.
네. 아, 아, 네.
그래서
그리고 또 다른 혜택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아크피아의 이제 멤버가 되고 여러 아티스트들과 소통을 하는 지름길은 찰스장 NFT 사는 거다. <laughs> 이렇게 쉽게 그냥 고요.
아, <laughs> 입구를 딱 틀어막고 계시네요.
아, 예.
야, 너네 이거 안 사면 안 돼.
예, 그래서 제가 좀 임무가 막중하죠.
<laughs>
<laughs>
아, 다른 혜택도 좀 말씀해 주세요.
사실 저희가 여러 가지 히든 로드맵이 있고 혜택들이 많아요.
네.
근데 사실은 지금 뭐 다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도 있고, 근데 그래도 저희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트 북을 만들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요번에 NFT가 출시되는 그 예술 작품들에 대한 스토리와 이미지들이 담겨 있는 그 아트 북이라고 하는데, 도록 같은,
아트 북이 뭐예요? 그림. 아, 이게 보통 이제 전시회 끝나고 나서 어떤 작가들이 아트 북 해가지고 이렇게 또 따로 판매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10만 원 이상의 책인데, 그걸 저희가 모든 홀더한테는 못 드리겠지만 일부 홀더들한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고, 거기엔 제 사인도 들어가고, 예.
네. 네. 아, 오, 가능하시겠어요. 수량이 꽤 될 텐데.
아유, 뭐 그냥 팔이 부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예, 제가 직접 다 해가지고,
네. 아, 네. 아, 몇 장 이상 홀더인지는 자막으로 밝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30개 이상 홀더들한테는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거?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인데 artwork이 될지 아니면 어떤 피규어가 될지 좀 더 스페셜한 걸로, 예, 드리기로
작가님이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involve 해가지고,
이게 뭐 원화가 될지 어떤 피규어가 될지 모르겠지만 작가님의 특별한 어떤 기념품 소장품이 된다.
예, 한정판이고 워낙 가치 있는 걸로 선물을 드릴 겁니다.
네. 아, 그게 30개 이상의 홀더들한테?
예.
알겠습니다.
그 오프라인 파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minting이 끝나고 나서 아티스트 파티를 열려고 그래요. 그래서 해외에 계신 분들이 사실은 오긴 쉽지 않겠지만 일단은 1차적으로는 서울에서 파티를 열어서 오실 수 있는 홀더분들하고 같이 좀 뭔가 프라이빗하게 파티를 열려고 합니다.
오. 네. 네. 오. 야.
작가님하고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 수 있는.
오, 작가님도 오시는 거고.
아, 당연하죠. 그래서 같이 술도 한 잔 먹고 뭐 직접적인 얘기도 하고 제가 거기서 뭐 이렇게 아트도 해드리고 여러 가지 같이 참여하고 소통하고 선물도 드리고 그런 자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오. 네. 아. 어. 어. 이것도 우리 찰스장 작가님의 NFT가 있어야지 가능한 거다.
아, 그렇죠. 네. 그 향후에는 또 많은 아티스트들 있잖아요. 그래서 라인업된 아티스트들이 또 다 완판된다 하면은 완벽히 픽스되진 않았지만 이 아티스트들이 또 모여서 큰 파티를 할 수도 있어요.
야.
저도 기대가 돼요.
진짜 이게 어떤 국내외 유명 아티스트들의 어떤 콜라보, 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다음에 또 지금 해외 아티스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영국에 계신 분, 뭐 호주에 계신 분, 네덜란드에 계신 분도 있기 때문에 그 현지에서 또 파티가 열릴 가능성도 있죠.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요즘 장이 워낙 안 좋잖아요. NFT 장 자체가 많이 하락장인데, 뭐 코인뿐만 아니라 뭐 주식이나 뭐 모든 게 다 하락장이긴 한데, 그래서 우리 작가님이 나왔다고 하지만은 혹시라도 이제 완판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약간 이랬을 때 어떤 로드맵 수행이나 이런 거에 좀 지장이 있는 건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아니요. 저희는 단일 프로젝트가 아니잖아요. 하나의 단일 프로젝트가 아니라 앞으로 이미 섭외되어 있는 작가분들이 계시고 그 이후에도 많은 작가들이 섭외가 될 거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소각이라든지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로드맵에 따라서 계속 갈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몇 장이 팔리든 뭐 전혀 상관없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완판이 되는 게 좋겠죠.
네, 저는 작가님, 저도 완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 네, 작가님 화이팅. 네.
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번에 그리고 NFT 발매하시는 것 중에서 서울의 배경이 돼가지고 이런 발매하는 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사실 제가 여러 번 이제 인터뷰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저도 이제 팝아트 미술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서울시랑도 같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질문을 많이 받아요.
네.
서울은 과연 뭘까요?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라고 했는데 제가 서울은 팝이다.
네. 대한민국. 아.
왜냐면은 엄청 화려하잖아요. 화려하고 다양하고, 뭐 저 남대문 시장 이런 데 좋아하지만 가면은 뭐 다양한 물건 알록달록 에너지 넘치고, 저는 진짜 저도 외국 여행 다녀봤지만 그 어느 도시보다 서울이 굉장히 팝한 도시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희 그 해피아트도 그냥 이렇게 3D 캐릭터로 출시되는 게 아니고 그 서울에서 유명한 힙지 51군데를 팀원분들이 직접 가셔가지고 촬영하시고 스케치를 해가지고 그 배경에 들어갑니다.
네.
예.
아.
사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여행을 가고 싶은 곳이 서울이래요.
네. 어.
대한민국. 그 NFT 배경에 들어감으로써 대한민국 서울을 또 알리는 역할도 하고, 또 해외 홀더분들이 NFT를 가지고 계시면서 그 힙지들을 알아가고 또 오실 수 있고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어. 그러면은 힙지 51군데가 있는 이 NFT는 좀 rarity가 높은 NFT인 건가요?
아, 그렇죠. 예, 뭐 모든 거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 힙지가 들어간 또 NFT가 존재합니다.
그러면은 찰스장 작가님이 선정한 51군데의 서울 힙지.
그렇죠.
네, 이걸 또 NFT로 만나볼 수가 있다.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추후에도 제가 그 51군데를 또 계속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
네. 나중에 뭐 영상으로 직접 뭐.
제가 예를 들어서 번개를 치는 거죠.
네.
아, 제가 남대문 갑니다. 뭐 저기 갈치구이 먹으러 가는데 오실 분.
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laughs> 예, 그 다음에 이번에 뭐 동대문 갑니다.
야, 이렇게, 네.
짠, 소주 한 잔 드실 분. 뭐 번개 칠 수도 있고.
아, 이거 기승전술이시네요, 역시 또. <laughs> 아, 그런 식으로 진짜 서울의 이런 힙한 곳들을 다 소개하고.
<laughs> 예. 왜냐면 또 이게 저도 딱 힙지를 가보면서 느꼈던 게 저도 서울에 진짜 오래 살았지만 와, 이런 곳이 있었구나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도 같이 알아가고 또 해외 홀더분들한테도 소개를 해주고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저도 이번 프로젝트를 너무 기대하는 게 사실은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가 같이 이제 사실은 제 3D 해피아트가 또 이렇게 NFT를 출시되는 건 또 처음이고 이번에 또 굉장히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번 NFT 특징이 이제 3D로 나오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 해피아트가 2D에서 3D 되면서 사실 또 벌어질 일들이 또 되게 많아요. 뭐 애니메이션이 나올 수도 있고 굿즈 상품부터 피규어부터 엄청난 큰 조각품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이슈들을 준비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또 해피아트가 가진 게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또 무한긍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네.
사실 요즘 장이 안 좋잖아요.
네.
요즘 경기도 많이 침체돼 있고, 근데 저는 항상 그 긍정의 힘을 주고 사람들한테 희망과 꿈과 주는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NFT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해피아트가 이번 프로젝트 시작과 함께 많은 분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고 그분들이 이 하나하나 해피아트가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분들이 무한긍정의 전도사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해피아트를 가지고 있으면 무한긍정의 에너지를 전달받은 거고 감염이 된 거예요.
아. 네. 네.
<laughs> 그래서 주변에 이제 무한긍정 에너지를 주변에 이제 좀 퍼뜨려주는 역할을 이제 해주시는 거죠.
아. 네. 네. 아.
네, 그건 또 뜻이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작가님이 이번에 NFT를 하시는 목표는 이 무한긍정 에너지를 주변에 퍼뜨린다. 이런 의미가 큰 거네요, 지금.
그렇죠. 전 세계 무한긍정 에너지를 퍼뜨리고 또 해피아트가 사실 이번 시작과 함께 제가 죽을 때까지 같이 가야 되는 거여서 네, 이 홀더분들하고 제가 가든지 홀더분들이 가든지 누가 가든지 끝까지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저는
네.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아, 네. 네. 아, 끝까지 간다. 네. 네. 그래서 무한긍정 에너지를 퍼뜨리겠다. 로드맵에 또 그것도 있더라고요. 심장병 어린이들에게 기부한다.
네, 맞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아, 감동받았습니다.
보면 제 그 해피아트 캐릭터가 하트잖아요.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차피 마지막엔 다 가져가는 게 없이 다 흙으로 <laughs> 돌아가잖아요.
네. <laughs>
저도 그래서 제가 진짜 모든 제 에너지와 가지고 있는 걸 홀더분들하고 공유를 하고, 예, 같이 혜택을 드리려고 해요.
네.
사실은 30개 가지신 분들은 제가 이제 또 이런 거 드린다고 했지만 그 외에도 많은 걸 드리려고 하고, 뭐 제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혜택을 진짜 많이 드리고, 같이 좋은 일을 하자.
야. 네.
심장병 어린이들, 이게 하트 상징이잖아요.
네.
그림 선물도 하고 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일도 하고.
네.
근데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고 이 홀더분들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네. 아.
근데 이제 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돌면서 그런 좋은 일들을 하고 싶습니다.
아. 찰스장 작가님의 별명이 참고로 장찰 스님입니다. 네, 그래서 <laughs> 역시 또 이런 저렇게 깊은 생각을 하고 계시니까 작가님께서 굉장히 또 이번 NFT를 통해서 그런 게 많이 좀 표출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 예. <laughs> 철스? 예. 예. 해피아트 NFT와 함께 무한긍정 에너지를 같이 저희가 전 세계에 뿌리고 진짜 아름다운 세상을, 비가 와도 해피, 눈이 와도 해피.
힘들어도 해피.
예.
네, 뭐든 해피할 수 있는.
예.
아유, 스님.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스님.
예.
역시 우리 스님이 깊으셔요.
예. 그런, 예, 무한긍정의, 예.
네. 그러면 이게 우리 찰스장 작가님의 NFT의 그 목표라고 하면은 아크피아 NFT의 목표도 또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아크피아가 추구하는 목표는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이제 콜렉터 분들과 그다음에 작가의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콜렉터 분들 입장에서는 이 작가들의 원본 작품을 쉽게 즐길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가치가 authentic and friendly입니다. 그래서 그 가치에 부합하게끔 해드릴 거고요.
무슨 뜻인가요?
Authentic and friendly는 authentic은 진품의, 예, 작가들의 원작, 예, 그렇죠.
그 진품을 좀 더 친근하게 예술의 대중화를 뜻하시는 거네요.
그거를 그렇습니다. 쉽게 언제 어디선 이렇게 즐길 수 있게 해드리는 것과, 그다음에 이제 아티스트 분들은 아까 이제 우리 작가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 아크피아 브랜드에 론칭하시는 분들끼리 어떤 이런 인터랙션, 콜라보레이션, 하여튼 이런 것들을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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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플러스 지금의 이제 미술 시장에서는 많은 작가분들이 등단을 하고 싶어 하지만 등단을 할 수 있는 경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갤러리를 통하거나 어디 이제 굉장히 제한적인데, 저희 아크피아 같은 경우는 플랫폼을 열어놓고 언제든 원하시는 분들이 저희에게 접촉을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분들의 작품을 또 NFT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는 콜렉터 분들과 아티스트, 이분들이 같이 다 어떤 새로운 시장에서의 기회를 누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의 어떤 미션 내지는 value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minting 일정과 가격, 수량이 어떻게 되는지 이 스케줄 좀 말해주세요.
네, 일단 자세한 스케줄은 저희 로드맵에 따라서 디스코드나 그다음에 인스타그램이나 저희 웹페이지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차로 찰스장 작가님의 minting 일정부터 말씀을 드리면 7월 19일부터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7월 19일에 우리 allowlist 분들을 대상으로 한 minting, 그다음에 21일에는 이제 오픈 런이라고 하는 할 거고요. 그다음에 퍼블릭 세일은 22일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좀 약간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 워낙 요새 이 이더리움의 가치가 좀 막 등락을 거듭하다 보니까 이더 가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달러 가격으로 말씀을 드리면 대략 350불 정도를 일단 퍼블릭 세일 가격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에서 발매를 하실 거고, 총 수량이 10,000장 그렇게 발매하실 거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시작으로 해서 일단 정병길 감독님 NFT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호프만이나 계속 이제 아까 말씀 주신 엄청 유명한 작가분들도 나오시잖아요.
수량은 10,000장입니다. 네.
이건 언제쯤 이루어지는 건지 대략적으로라도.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8월 달에 이제 정병길 감독님, 그 다음에 가브리엘 홀링턴, 뭐 사라에서 계속 9월, 10월 거의 월별로 론칭이 될 계획입니다.
네. 야, 계속 이렇게 바로 쭉쭉쭉 치고 나간다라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연말에는 다 같이 모여서 그럼 연말 포드 파티 가능할지,
그렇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티를 예.
네. 아, 이런 거 진짜 가능할지 너무 기대됩니다.
네, 그때도 오셔야죠 또.
네. 아, 그래서 불러주세요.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제가 불러만 주십시오.
아, 예.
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또 코인버핏 채널에 나오셨으니까 저희 코인버핏 시청자분들에게, 그리고 아크피아 NFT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많은 시청자분들께 좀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작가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코인버핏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찰스장입니다.
네.
예. 저도 워낙 코인버핏 팬이고요. 여러분들 코인버핏 많이 사랑해 주시고 <laughs> 예, 그만큼 해피아트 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번 프로젝트 엄청 뿜뿜할 수 있도록 예,
아, 다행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응원해 주시고, 저뿐만 아니라 이번 이제 저희 라인업 아티스트들 보면 진짜 세계적으로 섭외하기 힘든 최고의 아티스트 분들이 같이 섭외가 됐어요.
네, 무한긍정. 야.
그래서 저도 엄청 많이 기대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또 컬렉터가 되신 분들한테 제가 진짜 끝까지 책임을 지고 신나게 예, 이 그 긍정적인 무한 긍정 에너지를 잃지 않고 끝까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화이팅입니다.
네.
네, 이사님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아크피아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작가들 그리고 콜렉터들 이 모든 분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예술을 좀 더 쉽게 그리고 원본을 소유하면서 즐길 수 있게 해드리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 이념을 가지고 저희가 회사를 설립을 했고요. 그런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훌륭한 작품들을 많이 선보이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말씀하시는 게 좀 배우 같으신데, 약간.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아크피아 NFT의 제2이사님과 찰스장 작가님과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아크피아 NFT 곧 minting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버핏!
네, 미술작가 찰스장!
아크피아 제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